비주얼도 좀 되는 것 같아요.
아,
스스로 이 말하기 좀 굉장히 민망한데.
형 당당하세요. 당당하세요.
오케이!
네.
동생들에게 힘을 입어서 비주얼 그룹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저는 다음 무대를 준비하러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네, 오늘 저희가 저희 외에도 아직 스페셜 무대들이 남아있으니까요. 네, 다른 무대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괜찮았나요? 아, 좋아요. 그렇다면 이어서 이제 B173 친구들의 무대를 봐야죠. 네, 그렇죠? 환호 보고 싶지 않으신가 봐요.
환호가 조금.
에이, 안 되겠다.
아, 모르겠다.
에이. 에이, 야, 24시 불러와. 24시 무대 하자. 안 되겠다.
소리가 너무 큰데 잠깐만.
아, 그러면은 다음 무대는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곡 진짜 제가 좋아하는 곡이에요. <laughs> 진짜요? 네. 진짜 좋아하는 곡인데 B173, 아, 이 커버가 정말 진짜 완벽했어요. 아니요.
네. 그리고 아, 오늘은 좀 목을 풀어야 되는데 끝나셨지 않아요?
네? 아, 예. 호랑이라는 무대이고요. 또 뭐 하시려고 하시죠?
예. 네, 그리고 아, 오늘은 좀 목을 풀고 <clears throat> 자, 여러분 다 같이 라스트 곡을 부를 거니까 다 같이 라 아시죠? 하나, 둘, 셋, 넷. 예!
잘했다.
요거 보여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BA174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Let's go!
Let's go! Let's roll!
안녕.